세네카의 공부 명언은 지식의 가치와 중요성을 강조하며 공부를 통해 우리가 자유롭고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의 명언은 여전히 현대 사회에서도 인용되고 공감받는 가치 있는 가르침으로 여겨집니다. 공부는 우리의 마음을 자유롭게 만들어준다.
Studying frees the mind.
공부는 인간을 자유롭게 만들어주는 열쇠이다.
Studying is the key to freedom.
공부는 우리를 더 나은 인간으로 만들어준다.
Studying makes us better human beings.
공부는 우리에게 새로운 시야를 열어준다.
Studying opens up new horizons for us.
공부는 우리에게 지혜를 선물해준다.
Studying gifts us with wisdom.
공부는 우리를 성장시켜준다.
Studying helps us grow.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